대기업 의류 브랜드가 선택한 회사.
핸드메이드 코트를 제작하고 싶은 분들,
제작의 모든 작업을 한 곳에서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확인해주세요.
하루에 1000벌을 제작하는 대규모 공장. 과연 여기에서 어떤 옷들이 만들어질까요?
소량 제작, 대량 제작이 모두 가능한 부경무역 회사.
의류 제작 사업은 부경무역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근데 다혜씨, 그러면 메리노 호주울 이게 뭔가요?
메리노는 양의 품종의 이름인데요. 호주산 메리노 품종의 양털이 전 세계적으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메리노의 양털로 짜인 메리노 울은 폐기 시 자연 분해되는 친환경적 천연 섬유죠.
와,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메리노 호주울을 부경무역에선 혹시 어떻게 구입하나요?
부경무역에서는 원사 업체와 계약을 맺고 호주에서 공동구매하여 편직한다고 하는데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1937년 양모 제품의 국제 규격을 심사하고 수요를 촉진하기 위하여 오스트레일리아 목양업자들이 설립한 비영리 민간단체가 있었어요. 해당 국제 양모 사무국이 1997년 울마크 컴퍼니로 이름을 바꾸었고 국제적 품질 규격에 합격한 순모 제품에만 품질 보증 등록 상표를 사용하여 관리하고 있답니다.
와, 그렇게 품질 규격에 합격한 순모 제품만을 부경무역에 사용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정확성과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울마크 지정 시험기관 인터텍 홍콩에서 각종 테스트를 마친 후 메리노 울에 대한 인증이 끝나면 국제 울마크를 표기할 수 있는 인증서를 주는데요. 부경무역에서는 국내에서 아주 드물게 국제 울마크를 획득한 회사입니다. 저희가 입고 있는 옷들도 부경무역 제작 코트인데요. 이렇게 모든 제품에 택과 라벨을 부착해드리고 있다고 하니 협회 인증받은 메리노 울 핸드메이드 코트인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꼼꼼한 과정을 거치는 곳이니 믿고 맡기시는 사업장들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원료 역시 최고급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경무역 회사, 한 곳에서 일원화해서 작업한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